落ち着いて狙いましょう。
적군이 지역을 점령했다. 적군 지역을 점령했다.
お願い。敵車両発見しました。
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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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 on!
交代してください。ここが正念場です。
Fast as fuck, boy.
これなら。落ち着いて狙いましょう。撃ちました。お願い。ゴー。もう後には引けません。撃破です。落ち着いて慎重に。
これなら。
지역을 점령했다.
すごい。交代。落ち着いて狙いましょう。落ち着いて、慎重に。ここが正念場です。お願い、弱点に命中です。やりました。
Why you bullying me? Fucking bitch, why you bullying me?
やりました。すごい。落ち着いて狙いましょう。命中。敵車両を発見しました。
더 압박해야 한다. 녀석들이 이기고 있다.
뭐야? 무한궤도, 자식아 무한궤도. 보신 자식아 보신.
나.
조종수. Nice.
아, 큰일 났다. 수리, 수리도가 없는데.
탄이 없나요? 좀 주워오세요.
아, 그 파란색 있지. 야, 이거 있으면 승무원들 내려서 시체해킹 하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어어어어어어어어 엄마한테 가자. 전차장 폰 사회장치.
죄송. 어, 연막탄?
십일 점 사 재밌는데? 이거 계속 할까요?
그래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.
재밌는데?
이기니까 재밌는 거 아닐까?
맞긴 해. 그냥 외우고 사는데? 다 한방컷이야.
저는 다 명중밖에 안 뜨네요. 날래판이라. 눈물이 납니다. 팔공 비어있네.
헐, 같은 레오라고 수리 도와주는 거 봐.
핫하게.
기대감 느껴.
마음속에 유해가 피어나네요. 아, 비비엠. 비비엠은 좀 빡세. 이 자식이 월샷하네? 난 월샷 안 된다고 이 자식아. 여기 한 대 있고.
야, 뭐야 저건. 찍어줬다 나는. 니네 알아서 해라.
어? 이걸? 잠깐만. 기다려 센츄리온. 멈춰.
먹어도 돼요?
네.
고마워요.
넌 뭐야? <clears throat>
제 이름은 트위코예요. 다음 때
그냥 어 앞에
그냥 어 앞에 여기 뭐 나온다.
메르 아니네. 떼구공 M이다. 구공 M이야.
살려주세요. 어 얘 나 날 쏴? 야 여기 하나 더 있다.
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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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오, 이 자식.
열심히 했어 열심히 했어.
난 다투만이라서 막 갈길 거야. 알겠지? 그리고 나는 파악한다. 너가 한 방에 안 죽지. 녀석. 하하. 그리고 나는 수리로보가 없군. 조졌다! 아, 늦었어.
이런 안 죽었잖아 한 잔에?
아싸, 수리로보.
야 재밌다. 나 이거 탈래. 당분간 십 점 영 유기하자. 도진들 즐거웠습니다.
저는 뉴비예요. 엔진이 나가셨나요?
아니요.
그럼 살았네요. 궤도가 나가셨나요?
아니요.
아니, 또, 또 일본 나밖, 일본 진짜 나밖에 없어. Oh my god.
와.
근데 도, 독일 개센데요, 님? 다 패고 다니는데?
네.
<laughs> 독일의 미래 마 밝은데요? 아주 밝아 보이는데 내가 봤을 때.
팔십 브금 컷? 쟤 왜 사기? 포탑 뚫으니까 죽는데?
보통 포탑이 안 뚫리는 거 아닐까? 챌린저다. 오, 대가리 튼튼해지네.
야, 레오 대가리 존나 단단해.
튼튼하지. 쟤는 몸이 약하잖아, 근데. hull down 하면 되지 않을까, 근데. 어? 어, 개막았노.
오케이, 나이스 어시.
일단 어시스트만 벌어먹고 살자.
절대 안 나가지. 아, 진짜 파편박 진짜 저 개. 야! 저 방금 같은 거 뽑아야 장난 아니야. 나이스.
뒤져.
좋아, 좋아.
어? 또 개돈데 이거? 전체당 약실 이 자식아.
아, 봤는데 너무 아쉽고.
역시 나갔으면 돌아가지. 날대탄 특. 격파도움에 최적화된 탄임.
나 날탄 다섯 발밖에 안 남았는데.
어, 뭐야 이거. 땡칠인데?
어디?
여기가 같기도 하고 땡칠 같기도 하고.
비쓰리였네. 왜 격파돔 들어오지, 쟤가? 아, 아까 라디에이터 부쉈나? 잠깐만, 야, 그거 좀 대화로 하지 않을래?
오싱. 아, 까비. 아, 조종석 잡을 수 있었는데.
야, 우리 대공포 없어?
없어.
아, 맞다. 원래 이런 게임이었지.
하하. 저런 맛 좀 보면 어때?
그걸 왜 지금 질, 질문이라고 하는 거야, 그걸?
야, 헬파이어다. 숨어. How do you feel?
어, 잠깐만.
예. First time.
제발. 드론 위치 알아?
몰라. 에이, 뺏기네.
제발. 없어? 몰라? 아무도?
뭐 하늘 어딘가에 떠 있겠지. 오케이, 소련 탱크 상대법 알았어. 이제 포탑을 약신을 쏴 갈기면 돼.
안녕 얘들아. 나는 이번 이벤트 장비라고 해.
몰랑타가 나왔어. 우리 모두 구원받을 거야. 뭐냐 이거? 에이브인가? 에이브네. 아, 탄이 일곱 발밖에 없다 근데.
괜찮아. 그거 다 쓰기 전에 죽을 거야.
그러겠지? 아무래도.
계속 압박을 가해라. 승리가 가까워왔다.
오, oh my god, oh my god. 아야. 아하, 난 쓰려고 있지롱.
가자 가자 가자. 십일 점 영 괜찮은데?
그래, 쳐 맞아야지, 맞아야지. 쳐 맞아야지. 오케이, 그냥 죽었고.
팔십 비 어디임?
내, 내 바로 앞에.
이쪽에 있다고? 간다.
잡았어.
아, 그래? 오케이, 좋아. 그 전차 원래 아이에프비랑 같이 다니는 거지.
그래요? 달려볼까, 그러면? 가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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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들의 유명한 가자예요.
와, 십일 점 칠에서 육 킬이면 나쁘지 않은데? 육 킬에 오백파 도움이야.
좋아 좋아.
이것이 스톱. 어. 약실. 한 대 더. 호수. 젠장.
落ち着いて狙いましょう。
어, 막았다. 나 탄 두 발 남음.
어? 님.
맞아, 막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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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이 자식아! 나 약탄이 없어!
어? 나 육공다.
아, 뒤로 당겨줘. 아, 뒤로 당겨줘. 아, 젠장. 탄 더 많이 가져가야겠네, 이거. 나도 빨리 가지고 스무 발 가져가면 뒤로 더 당겨, 더 당겨야 돼!
이 정도면 됐나?
됐어, 됐어. 이제 오른쪽 가야 돼, 이거. 이거 가야 돼.
내가 이쪽으로 한번 돌아볼까?
그리고 이제 전속 후퇴. 저는 이제 탄이 없습니다.
뭐야 이거. 푸마, 푸마도 할 수 있다. 보여드림.
오케이. 와, 내가 일 등이야.
좋았어.
좋았어. 소화기도 없고 날탄도 없지만 일 등이야.
일 등이야만 빼면 나도 똑같아.
<laughs> 소화기도 없고 날탄도 없어.
<laughs>